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른 건 모르겠고 홀어머니가 아들 저러고 앉아있는 거 분명 누구 탓인 거 같은데.
바람이 날리는 쓸쓸한 경기장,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강철 심장 고동치는 길의 영웅들, 때론 힘들고 겁이 나지만 피할 수 없는 사나이들의 승부. 힘껏 던져라, 마음껏 달려라, 멋진 경기를 위해서 폭풍처럼 휘몰아쳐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언 이글.
아니 뭔 뚜벅이로 정글을 해. 님들 그거 아세요? 세트가 어? 정글 시너지가 있다는 거. 몬스터 상대로 Q skill 추뎀 들어간다는 거. 야 뭐야, 강타 안 썼는데도 먹었네? 대단한데?
밑바닥부터 올라온 나 같은 놈들 사람들을 싫어하더군.
가져와.
야, 정신 차려! 네 상대는 나라고.
퍼스트 블러드.
내 먹었나? <laughs>
이 몸은 저번 역사가 없는데.
뭐야, 얘 이렙이야 얘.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세트 트콜어머니 모심, 종교 없음, 언데드 아님, 정복에 무관심, 권력에 미치지 않음, 반인반신 아님, 학살 안함, 효자.
<laughs>
내가 아끼는 건 우리 어머니, 내 주먹.
어 맞네, 얘 효자네. 어머니 되게 어? 어머니 생각하네. 이런 효자가 없네.
동족이 아니다. 내 스승 왕이야. 그 자체지.
아 뭔가 탁탁 치는 맛이 있다 얘.
날 이겨보겠다고 저렇게들 죽이는 딱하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인지 없는 놈쟁이. 본 적 있나? 딱 너 같은 족속인데.
아 아깝다. 육 렙 찍겠는데? 이거 경험치 좀 먹자. 아! 육 렙 찍었어. 육 렙. 아 육 렙 찍었으면 됐지. 찍었잖아. 근데 이거 용을 일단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따!
적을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W를 나중에 써야 되는데 너무 일찍 썼어요, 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건
<laughs> W를 너무 일찍 썼어요. 아, 방금 멋있는 척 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어요. 아, 멋있는 척 하려고 그랬는데. 저 한번 여기 들어가 볼까? 뭐 있나 한번 볼까, 여기? 뭐 없냐, 여기? 아무것도 없네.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여유있게 전령을 먹어주는 센스.
되면 훨씬 좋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자리를 비웠지만 타워는 내가 가져가고. 자, 이거 전령을 풀고 용을 먹으러 가면 용을 막을 수가 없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냥 가자.
괜히 이렇게 비싼 바지를 입고 와가지고서.
잡아와.
당신이
<laughs> 좋았어. 아, 이게 W 판정이 되게 좋아. 그러니까 이게 끝에서부터 시작이 아니라, 그러니까 잘 봐요. 이 옆, 양옆에서부터 시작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 뽀삐 좀 가주자. W 판정 되게 좋아.
어디서 싸움이 벌어졌군. 내 털이 곤두서는
처치했습니다.
그러겠지.
미드에서 전령 푸는 거 다 보여주고 걸어내려와도 뺄 생각이 없는 것이 다 브론즈인 걸 이상한 김.
야, 잭스 운다. 잭스 운다. <laughs> 야, 잭스 운다.
이 좋은 거지.
당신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녹턴 개 먹으러 가네? 일로 와봐. 새끼! <laughs> 야, 나 템 하나 사자, 이거. 비싼 거 하나 사자. 얘는 그냥 탱템이에요, 무조건? 공템 가면 안 돼? 아, 일단 거드라부터. 오케이.
모든 남자는 날 부러워하지.
근데 이게 거드라의 문제점이 뭐냐면 내가 자꾸 눌러야 되는데 이게 좀 힘들어요.
내가 좀 잘났어야 말이지.
<laughs> 자꾸.
처형되었습니다.
이게 좀 힘들어, 이게. 생각날 때마다 눌러주면 되지. 어! 어? 일로 와봐. 어!
음. 어, 나 더블유 아껴야 되는데. 아, 깜빡했다. 아, 제가 좀 그런 게 있어요. 그 흥분하면은 스킬 다 누르는 습관이 있어. <laughs> 이거 고쳐야 되는데 이거 어, 흥분하면 스킬 다 누르는 습관이 있어. 잡아와. 모셔와. 어, 잡아, 잡아. 그치, 그치, 그치. 어. <laughs> 잡아와, 잡아와, 잡아와.
혼자서 해야 한단 말이야.
아, 잡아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말을 좀 수정하죠. 흥분하면 스킬을 반대방향으로 다 누르는 습관이 있다고.
아, 블리츠 뭐해? 잡아와 빨리. 무조건 이겨, 무조건. 잡아오라니. 아, 마나, 마나가 없구나. 용이나 먹자. 어디서 스틸을 하려고. 야, 우리 운영해야 되지 않겠어?
난 어엿한 사업가라고.
라인을 밀자. 뽀삐가 그래도 잘 컸어.
덩치도 안 되는.
야, 잭스 어디 갔냐? 잡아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Nope.
학살 중입니다.
오, 뭐야. 개사기네, 챔프.
되었습니다.
<laughs> 아, 나 일도 안 눌렀는데? 아, 이거 일 누를 걸 그랬다. 히드라를 안 눌렀어요. 거드라 왜 샀냐고? 그러니까 나 거드라 쓸 때 평타랑 같이 나가게 이거 매크로 만들어야 돼. <laughs> 오, 그래? 아이! 봤냐? 쉴드 봤냐? <laughs> 야, 쉴드 미친 새끼 같아 그냥.
적이 미쳐 날뛰고 날뛰고 있습니다.
야, 나 거드라 안 눌렀어 또. 아니 근데 세트가 결국은 뚜벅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게 크게 너프 될 것 같진 않아.
형 어차피 한타 할 때 평타 안 치는데 거드락 쓰지 말자 이응이응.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거드라 또 안 눌렀네? 아니, 다음엔 누를게요. 다음엔 누를게요. 아, 맞다. 나 그래, 아이디를 바꾸자. 액티브 아이템 까먹지 말기로 아이디 바꿔야겠다. 아, 근데 더블유 미친 것 같긴 해. 아, 이게 마, 거의 풀 차지에서 이 강펀치 맞으니까 뚝배기 터지더라고. 어이가 없는 거지. 자, 일 번.
눌렀다 이번에. 이번엔 눌렀어. 레오나 개불쌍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쵸, 뚜벅이는 방템 좀 가야 돼. 뚜벅이는 원래. 녹턴 지금 여기 못 들어온 거 아니야 지금? 들어올려다? 아닌 거 같은. 아, 뽀삐한테 갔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려와. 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아, 나 이상한 데 때렸네. 아, 나 Q를 안, 일 번 안 눌렀어, 일 번. 데려와.
여러분, 김도가 쓰는데도 이 정도입니다.
아, 네, 티타모님 감사합니다.
김도의 승리가 아니라 세트의 승리입니다.
아니, 아니, 그래도, 응? 첫 판인데 이겼다는 게 중요한 거지. 민폐는 안 끼쳤다.
롤 하니까 보기 좋다.